6,000년 동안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류를 내 아들, 딸로 품고자 얼마나 수고하셨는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타락한 인류를 하나님의 아들, 딸로 낳아주는 중생 부활 축복 결혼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. 하늘이 축복한 이 대륙이 하늘 앞에 책임과 송영을 드리는 하나님을 모신 신중남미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6,000년 동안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류를 내 아들, 딸로 품고자 얼마나 수고하셨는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타락한 인류를 하나님의 아들, 딸로 낳아주는 중생 부활 축복 결혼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. 하늘이 축복한 이 대륙이 하늘 앞에 책임과 송영을 드리는 하나님을 모신 신중남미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6,000년 동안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류를 내 아들, 딸로 품고자 얼마나 수고하셨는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타락한 인류를 하나님의 아들, 딸로 낳아주는 중생 부활 축복 결혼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. 하늘이 축복한 이 대륙이 하늘 앞에 책임과 송영을 드리는 하나님을 모신 신중남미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6,000년 동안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류를 내 아들, 딸로 품고자 얼마나 수고하셨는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타락한 인류를 하나님의 아들, 딸로 낳아주는 중생 부활 축복 결혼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. 하늘이 축복한 이 대륙이 하늘 앞에 책임과 속령을 드리는 하나님을 모신 신중남미가 되기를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